안녕하세요. 신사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할로윈 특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이게 어디 봐서 할로윈 특집이냐고 물으시면 저도 몰라요. Cooking Companions 에피타이저 에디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체 요리 에디션이죠. 네, 이게 무슨 에디션, 그 이후에 뭐 다른 에디션이 있는지 몰라도 이게 어딜 봐서 호러 게임이냐고요? 나도 몰라요. 예, 그래도 나름 네, 여러분 제가 어쩔 수 없이 호러 게임을 해야 되는 명절이 돌아왔습니다. 정말 하고 싶지 않지만, 정말 너무너무 무섭지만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해야 됩니다. 예, 이날은 그런 날이니까요. 네. 자, 한번 해볼까요? 이 게임은 네, 이 게임은 아이들이나 이제 쉽게 disturbed, 그러니까 불쾌감을 느끼는 사람들한테 추천하지 않습니다. 계속하고 싶나요? 계속 해야 돼요. 네. 전 해야 됩니다. 전 해야 돼요. 얼마나 끔찍하던 거네. 자, 네, 카린이란 여자애는 이제 스튜를 정말 잘 만들었다고 칭찬하네요. 네, dill은 이제 허브의 일종입니다. 네. 그리고 마리아도 마리아인데 마리아가 붙었네요. 지금 보시면 아가 H가 뒤에 붙었죠? 네, 암튼 저랑 이거를 이제 요리법을 공유해야 된대요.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얘네 다 제가 만든 스튜를 좋아하네요. 친구들이네요. 친구들이 제가 만든 스튜를 좋아해요. 네, 여기에서 이제 그 요리교실을 만들어도 될 것 같아. 누구 더 먹을 사람 없냐고. 자, 이제 4명을 저희가 아주 완벽하게 대접을 했어요. 근데 이제 설거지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제가 무슨 생각이 드냐면 그 Spooky House of Jump Scare라고 있거든요. 네, Spooky의 무서운 집? 네, 그런 게임이 있는데 그걸 생각했더니 전 너무나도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 저희는 끝났어요. 저 인생은 끝났고, 네, 여기서 제가 심장마비로 죽으면 여러분들 복수해주세요. 여기에는 5명을 찾아야 돼. 우리 전부를 찾을 수 있을까? 그 붉은 머리의 여자애가 이제 그 지하실로 가는 열쇠가 어디 있는지 알 거야. 우리는 거기에 숨어 있을 거고.
그리고 칼을 조심하라고? 그 칼을 조심하라는 게 뭔 소리야? 칼을 피하는 게 좋단 뜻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얘네들 다섯을 꼭 찾으란 얘기를 하는데 지금 뭔 소리라는 거죠? 와우, 우린 끝났어요. 아, 칼을 갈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나무로, 내 나무로, 나무, 아, 칼을, 아니, 그러니까 나무를 칼로 갈고 있을 뿐이니까 여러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 문제 없으니까 안심하세요. 안심하라고. 아무튼 도와줄까? 아, 지하실 키를 물어보죠. 괜히 이거 물어봤다가 망하지 맙시다. 부엌에 놔두지 않았어? 난 기억이 안 난데? 난 그 열쇠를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뭐. 자, 어디서부터 찾아볼까요? Cupboard. Cupboard. 다 비었나? 자, woodpile, 나무, 여기 나무 뒤에, 나무 뒤에를 지금 말하고 있죠? 없네요. 그러니까 거미줄만 있고, 네. 근데 얘네는 왜 집에 이렇게 거미줄을 그냥 놔둬요? 청소, 여기 보니까 빗자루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있는 것 같은데 왜 얘네를 그냥 놔둘까요? 무슨 소리가 들린다. 오케이.
Wee cabbage.
네, 이제 그 얘를 찾았어요. 양배추를. 잘했어.
<laughs>
너랑 함께 갈 거야. 네, 파티에 양배추가 함께합니다. 정말 기뻐. 너와 나와 함께 해준다는 게 정말 기뻐. 적어도 혼자는 아니잖아요. 뭔가 끔찍한, 앞으로 끔찍한. 왜 두 번째 더 이상 하고 싶지 않다고 말하면 절 죽여버릴 거예요. 네, 그러지 마시고, 아, 지하실 열쇠 물어봅시다.
<laughs> Cabbage.
5분 안에 있다. 근데 5분 안에 없는데? 아, 있네요. 왜 5분 안에 열쇠가 숨겨져 있을까요?
Oh, cabbage.
자, 이제 암튼간에 식재료들을 찾읍시다. 근데 이제 그 침실에 소리가 나고 있대요. 침실을 찾아봐야겠네요. 라디오? 라디오에서 소리가 난다? 누가 여기에다 라디오를 내려놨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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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깜짝 그니까 망가진 것 같은데? 이상한 라디오를 받았다. 받지 마.
받지 말라고. 받지 말라고. 여러분, 받지 마. 왜 라디오를 챙겨? 망가졌잖아? 끄고 놔두라고. 어디다가 고치기 위해서 놔두라고. 왜 챙겨? 챙기면 무슨 일이 벌어질 것 같아? 우린 죽었어요, 이제. 이게 보시면 딱 나와. 무서운 게임을 하면은 주인공은 하지 말라는 짓만 골라 하잖아요? 모든 무서운 게임들은 그렇게 시작하잖아요? 아오니에서도 안은 깨끗해 보이네. 왜 들어가? <laughs> 그 집에? <laughs> 그 집에 처음부터 들어가지 말라고. 어? 이런 불평을 해봐야 무슨 소용입니까? 네, 아나톨리. 네, 그 침대 밑에서 책을 발견했대요. 표지가 뭐라 말하는지 알고 싶어? 두 글자인데, 뭐, Cabin cooking. 내일 점심은 뭐야? 아, 말했고, Wild yarrow? Wild yarrow가 뭐죠? Yarrow? Yarrow? Yarrow가 서양 톱풀. 서양 톱풀. 그러니까 허브의 일종이겠네요. 서양, 예, 보시니까 여기, 네. 아나톨리 profile in the extra section of the main menu. 오케이. 네, 아나톨리의 그 정보가 엑스트라에 추가됐대요. 근데 이제 양파를 찾아야 돼요. 근데 지금 보시니까 양파 얘기를 하자마자 보이는 게 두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저 쥐구멍이고 하나는 저 바닥에 뜯어진 부분인데, 일단 뭐 침대 밑으로 봅시다. 아무것도 없고요. 네, 여기 그 판자 밑에. 근데 왜? 인간의 뼈? 닭의 뼈. 닭뼈가 왜 이 밑에 있는지 설명해 주실래요? 안 설명할 거죠? 그럴 줄 알았어요. Nightstand. 오! 오! 깜짝아. 네. 네, 양파가 있네요. 다행이에요.
Onion. Onion, onion. Boy, boy. Onion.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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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내 헛소리 하네요. 얘 양파답게. 근데 웃긴 게 왜 주인공이 씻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나요? 모르겠는데.
Boy, boy. Onion.
네, 암튼
Boy, boy.
자, 양파랑 같이 그러니까 양파가 어울리는 게, 양파랑 같이 요리하면 좋은 게 꿀? 꿀 아니면 머스타드, 겨자? 겨자? 겨자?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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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틀렸네요.
잠깐만.
Boy, boy, boy.
너가 울고 있지 내가 울고 있는 게 아니라고. 꿀. 오케이, 알았어, 꿀. 지금 보시면은 꿀이, 예, 꿀물 마시면은 목이 아플 때 좋긴 해요, 확실히. 네.
Boy.
네, 뭐, 그냥 양파가 헛소리 하는 걸로 생각하세요. 나 방금 무서웠어, 야.
Ah. Boy, boy. Boy, boy. Cabbage.
빵? 네, 빵이네요, 다음 타겟은. 왜,
4, 9, 6, 1, 7, 2, 0, 4, 8,
이거, 이거 러시아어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3, 2, 0,
드바. 러시아어 아니면 독일어일 텐데.
8, 6.
듣지 마요. 듣지 마. 들었다가는 무슨 카오스적인 그런 거에 오염될지 몰라. 안녕, 친구. 안녕, 그레고어. 얘는 그냥 처먹으려고 여기 왔다고요? 오케이, 알았어요. 얘는 지금 보면 2인분 달라 하고 얘는 그냥 처먹는 것만 좋아하는 애네요. 자, 암튼 봤어요. 네. 그래서 빵은 어디에 있을까요? 자, 쥐구멍을, 네, 이제야 쥐구멍 얘기가 나오는데, 안녕, 벌써 쥐구멍, 예, 바로 여기 있네요. 후천기에 끔찍한 농담거리를 한다고? Crumby idea. 네, 그냥 영어로 헛소리 하는 거예요. 지난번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 안 나? 감자랑. 그냥 왜 얘네는 헛소리라고 있죠? 퀴즈를 냈어요. 수학 퀴즈, 오케이. 1/4 of a teaspoon is a milliliter. Teaspoon and a salt. 8. 8. What?
8 아니에요? 1.25에서 8을 곱해야지 10이 될 텐데? 20, 8, 16. 모르겠다.
Boy, boy, boy.
2.54. 됐어요, 됐어요. 이런 거에서 고민하지 마, 제발.
Boy, boy.
지금 보시면 이제
Yes.
지하실로 가야 되는데, 자, 일단 지하실로 가야죠. 네. 다 필요 없고 지하실로 갑시다. 아, 얜 또 왜 지하실 앞에서 이러고 있을까요? 말이야. 그냥 비트랑 감자들이 가득 차 있는 창고라 가지고 여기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걸쇠를 이렇게 잡아놨다? 아니면 뭐 혹시 몰라? 우린 죽었어요. 우린 죽었습니다. 안녕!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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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갑자기 나타나면 안 되지. 절대로 다시 그러지 마. 알았다고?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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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네.
Raspberry!
안녕.
Boy, boy.
자, 이제 감자를 찾으면 돼요. 감자만 찾으면 돼요. 근데 지하실에 있대요? 지하실 키가 있어? 열쇠 있나요? 열쇠. 네, 열쇠 있네요. 네, 열쇠 아까 전에 찾았는데 제가 글을 안 읽어봤나. 아무튼 간에 뭐 찾았대요. 근데 왜 걔를 찾고 싶은데? Cabbage made me? 양배추가 나 그렇게 하라고 시켰다고. 양배추가 그렇게 하라고 했잖아. 그녀를 조심해야 한다고. 붉은 머리 여자를? 왜? 그냥 농담한 거야? 그러길 바라. 자, 이제 감자를 갑자기 비가 내리고 우린 끝났어. 배가 좀 거북해져. 끝났어. 우린 끝났어, 여러분. 우린 끝났어요. 무서워할 이유가 없다고? 우린 죽었어. 이런데 내려가면은 꼭 그렇게 돼요. 끝났어, 우린. 뭐야, 홍수가 나서 물이 쏟아져 내려온 건가? 왜 그럴까? 감자야, 제발 빨리 나타나줘. 우리 벽이 바뀌었어? 우린 끝났어. 우린 끝났다고. 뭐가 다가오고 있어? 뭐가 다가오고 있어? 뭐가 다가오고 있어? 그래도 갑시다. 감자, 감자야, 감자 찾아야지. 감자. 아니야, 감자가 해를 끼칠 것 같진 않아요. 저희를 끝장내진 않을 거예요. 저희를 끝장내는 건, 저희를 끝장내는 건, 저희를 끝장내는 건, 저희를 끝장내는 건, 오오오오오오 감자, 감자야, 날 죽이지 마. 감자야. 위에서? 위에서? 그 계단 위에서 저한테 그 노크 소리를 한다고요? 네, 암튼 내려가야지. 암튼 갑자기 라디오가 왜? 갑자기 라디오가 왜? 미안해, 미안해, 감자야. 감자야, 미안해. 감자야, 미안해. 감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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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고. 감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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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야. 뒤에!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제가 가렸는데 의미가 없었어요, 사실은. 네. 근데 뭐, 이 jump scare를 예상한 이상 저한테는 감자를 찾아야죠. 감자를 찾아야 돼. 감자를 찾을 거야. 감자. 계속 찾아요. 계속 찾아. 근데, 도망칠 필요 없어요. 감자 찾아. 감자 찾아. 귀신 나와봐. 나와봐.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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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느낄 수 있어. 뭔가 있어요. 뭔가 지켜보고 있어요. 뭔가 지켜보고 있다고. 뭔가 지켜보고 있어. 계속 찾아봐요. 근데 할 수 없어. 뭐 어쩔 거야. 네. 감자야. 감자. 나 내 머리를 그렇게 잡지 마. 왜 너 피투성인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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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 모르겠어. 응.
Hello.
자, 감자는 그럼 뭐, 감자는 없었네요? 감자는?
감자는 지하실에 있게 두자고. 얘는 같이 있을 애가 있어. 충분해. 뭐가? A 등급? 잘했어. A 등급. 오케이. 좋아. 응. 제발. 이걸로 끝날까요? 제발. 그래. 제발. 오케이. 알았어. 자, 이제 얘네한테 또 저녁 식사를 마련해 줍시다. 얘네가 있으면 <laughs> 죽진 않을 거야, 아마. 네, cabbage roll을 요리하겠대요. 근데 고기가 뭔가 이제 뭔가 수상. 나는 칼을 근데 고기를 지금 요리를 하고 있더니 갑자기 얘는 또 태도가 바뀌고 얘는 뭔가 이상하고 고기 알았어. 얘 지금 배고파가지고 이러는 거예요. 아마 그럴 거야. 그러길 바라. 지금 얘네가 cabbage roll을 너무너무 원하는 나머지 얘네가 이러는 걸 거고, 절대로 다른 의미가 있는 건 아닐 거예요. 절대로 고기가 그냥 평범한 고기일 거고, 예, cabbage roll을 너무나도 원한 나머지 얘네가 이렇게 된 거고, 저희는 절대로 잘못한 게 없고, 예, 알았다고. 칼 꺼내지 마. 니가, 알았어. 줄 테니까 기다려. 줄 테니까. cabbage를 줄 거야. 카린? 카린? 악몽을 꾸고 있었다고? 여기 뭐 보여요? 아, 야, 카린 잠깐만. 왜 이래? 그 모든 여행들을 덕분에 배가 고플 다른 사람한테 비밀로 할 거라고? 죽은 쥐를 찾았다고? 내가 먹으라고? 그게 어떻게 아침이냐고? 그게 왜 아침인데? 저기 얘 있죠. 여기 왼쪽에 보이는 저거 뭐냐고요? 좀 상하긴 했다고? 아이씨. 그래. 그럴 줄 알았어. 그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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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끝내. 빨리 죽이라고, 빨리. 에? 빨리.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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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더 좋은 엔딩을 원했어? 그거를 몰라. 더 좋은 엔딩이 뭔지. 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건지도 모르겠다고요. Jump scare mode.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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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하는데 5초? 안 할 거야. 안 할 거라고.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여러분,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라고. 안 할 거야. 나갈 거야. 나갈 거야. 나갈 거야. <laughs> 꺼져. 꺼져. Jump scare mode 따위 안 해. 꺼져. 꺼져. 꺼지라고. 꺼져. 꺼져. 꺼지라고. 여러분 어떻게 할 거야? 해야 될까 말까?
Hello.
자, 일단 좀 봅시다. 뭔가 스토리가 더 이어지는 걸 수도 있어요. 퀴즈쇼. 문제를 정확히 맞추라고? 싫어. 싫은데 나 지금 나쁜 일이 벌어질 거라고? 우린 죽었어요, 여러분. 지하에 갈 때까지 5개. 그러니까 계속 하나씩 질문을 받을 거다. 게임을 시작하자. 싫은데요? 바이. 어우, 어우, 어우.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쿠킹 컴패니언이 감자가 없고 지금 뭐가 또 없거든요, 여기? 왜 없는지 모르겠는데. 어우, 얜 또 존재감이, 얘 무서운 거 아닙니다. 알았죠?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라고. 네. 사실 비디오도 네, 시간이 꽤 돼서 여러분들 사실 이 이후의 내용들을 더 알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직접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도망치는 거 아니에요. 도망치는 거 아니라고. 절대로 무서워서 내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할로윈 특집이에요. 전 기어이 이걸 할 겁니다.
I see you. Я тебя вижу.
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laughs> 다시 해서 이제 사실은 walkthrough를 좀 봤어요. 스팀 커뮤니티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예, 이거는 일일이 찾아다니는 건 끝이 없으니까. 네. 근데 예, 뭐가 있어요. 예. 내 농담 같은 거 필요 없고 빨리 나가자. 음? 어? 여기에 오는 거는 얼굴이 창백해 보이는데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잊어버렸어? 날 잊어버린 거야? 그 침묵은 예로 받아들이게 바랄게. 나를
Yeah! Oh, cabbage!
자, 일단 그래서 다시 다 찾았는데 글쎄요.
Oh, oh,
지하실에 뭐가 있었는지 알고 싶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이제 레시피를 제대로 연락을 했는데 이거 클릭 보니까는 진짜로 요리법이 나오네요. 요리법이 이렇게 네, 이 인터넷에서 나오네요.
oh,
이제야 쟤네가 휴식을 취할 수 있겠네. 나? 난 아무데도 안 가? 우리뿐이야. 트위터, 예, 네, 아무튼 뭐 지금 보시면은 제가 확인해 본 바로도 그렇고 얘네가 이게 일종의 프롤로그성 그런 거예요. 네, 에피타이저 에디션이니까 프롤로그겠죠. 전체 요리. 메인 요리는 아직 안 나왔고요. 메인 요리는 하고 싶지 않아요. 전 죽을 거예요. 아니, 원하지 않아. 원하지 않아. 원하지 않아. jump scare 원하지 않아. 다른 엔딩 원하냐고? 그딴 거 원하지 않아. 그딴 거 원하지 않아. 자, 그래서 오늘 할로윈 에디션, 할로윈, 네, 할로윈 특집 쿠킹 컴패니언스 에피타이저 에디션은 끝이고요. 네, 끝이라고. 더 없다고. 네, 더는 무서워. 이 게임 안에 있는 뭔가 비밀스러운 뭔가 무지막지한 것들을 알고 싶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이거 옆에 있는 이게 뭔지, 예를 들어서 저리가. <laughs> 이거 옆에 있는 이게 도대체 뭔지 알고 싶지 않다고요. 네. 그리고 얘가 도대체 뭐하는 여자길래, 얘. 그럼 전 지금까지 할로윈 특집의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내년에 또다시 이거랑 이런 식으로 내 무서운 게임을 찾아서 해야만 한다는 정말 저주받을 진짜. <sighs> 감사합니다.